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환영. 하! 헤이 카카오, 음악 꺼줘. 피아노를 배워볼까?
갑자기요? 어릴 때 피아노 안 해봤어요?
해봤지?
음, 다 까먹었어요. 채, 챌린지
아니, 특정한 곡을 배우는 거야.
왜요? 컨텐츠?
아니,
잠깐만요. 댄스는요?
그래서 너무 몸이 힘들어. 내가 배우고 싶은 곡이 있어.
왕벌의 비요?
기다려봐.
캐논 데드도.
어... Shut up! 이거 아니야. 어. Bless you.
설마 내일 때문에 못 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 난 진짜 오랫동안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
뭔데요?
첼로. 난 첼로 배우면은 손톱 다 포기, 네일 다 포기할 수 있어.
중학교 때부터 너무 첼로를 배우고 싶었는데 엄마가 나보고 너는 폐활량이 좋다면서
네. 음, 수영.
나한테 뭐 시켰는지 알아? 아니, <laughs> 수영 초등학교 때 저거 했다. 플룻.
아, 플룻. 플룻 초등학교 때 애들 엄청 많이 했었는데.
나 때는 중학교 때였어.
쌤 때는 리코더 줬죠.
리코더. 너 리코더 안 배웠어?
좀 배웠죠?
단소도 배우잖아.
어, 안 해요?
장난하나. 어, 나 콜링하고 올게.
단소 소리 내면 잘하는 거예요.
맞아.
네.
그대와 날랄라 라라라라라라. 그대 말에 이렇게.
너는 게
끝나면 이제 마음 편안해진다면서요. 커피 마시다 끝나면 마음이 편안해진다면서요. 쌤 저번에 그랬잖아요.
그건 순수 명사는 무조건 할 수 있는 거야. 까지 괜찮아? 까지 괜찮아? 한 단어로 된 형용사는 다 명사 앞으로 붙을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떻게 바꾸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왜? 형용사가 명사 뒤로 갔어요. 왜? 기니까. 그렇지. 그게 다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기서 those는 그것들이야, 저것들이야? 사람들이야. 그렇지. 이랬어? 그래서 those야, anyone이야? Those지. 그렇지. 얘들아, 다 풀어놓고 틀리면 안 돼. 이렇게. 알겠지? 갑자기 너무 당황해서 열이 확 났네, 그냥. 우리 뒤로 넘어갈 거예요. 집중력 끌고 갈 수 있겠어? 해. 일 분 쉬어. 일 분 쉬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마지막 수업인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다 같이 하는 거 아닙니까? 운동은 함께 해야 제맛이죠.
자, 동민쌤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그저 웃습니다. 가시죠. 선수 입장.
다 같이 하시죠.
선수 입장. 열 시 삼십육 분. 아.
씨, 몸뚱아리 쓰는 건 너무 힘들어.
어우, 토할 것 같아. 오늘도 열심히 운동했다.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했다. 일 년 젊어졌겠지? 열심히 운동을 했다. 콩팥이 아프다. 힘들어. 집에 가서 씻고 자야지. 문제아를 만나러 가는 길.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왜 남아 계시는 거죠?
공부를 안 해서요.
알면 됐고요. 너는 도망가다 걸렸죠? 왜 공부를 안 하고 왜 단어를 안 해오는, 왜 안 외워오는 거예요?
Bilingual.
아, 이유를 알고 싶어. 동채야, 너부터 얘기해봐. 한마디만 해줘.
우리랑 비해. 일 차 대단해다.
왜 도망가려고 했어?
Bilingual.
어, 단어를 못 외웠습니다.
Bilingual. Bilingual.
못 외우면 도망가도 돼? 빨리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얘기해.
아, bilingual. 내가 이거 노란 색깔 노란
사실 뭐 좀 가서 쉬고 싶었습니다.
뭐라고?
거의 캐커스로 내 공부하면
빨리 가고 싶었습니다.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이게
두 분은 왜 남아 계시는 거죠? 모자이크 해줘?
쌤이랑 놀고 싶어서.
이게 노는 거야? 나를 괴롭히는 거지?
돈 포토슛.
뭐라고? <laughs> 동포도시.
돈 포토슛.